아멘. 네, 오늘 이 아침에 기본을 지켜내는 삶, 기본을 지켜내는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슬럼프라는 이야기를 알고 계십니까? 슬럼프는 보통 운동선수들이 많이 쓰는 이야기입니다. 평소와 똑같이 했는데 갑자기 잘 안 되는 때 우리는 슬럼프에 빠졌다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똑같이 하고 똑같은 자세와 똑같은 어떤 루틴을 통해서 경기에 임했는데 이상하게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슬럼프에 빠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럴 경우에 운동선수들이 주로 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기본부터 다시 하는 겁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내려놓고 기본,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기본기부터 다시 잡으면 어느 순간 내가 슬럼프에서 빠져나오는 경험을 많이 했다는 인터뷰를 TV를 통해서 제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모든 범위에서 누구에게나 슬럼프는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관계도 그렇더라고요. 부부와의 관계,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 교회 안에서 목사님과 성도와의 관계, 또 교회 안에서 순장과 순원의 관계. 이상하게 특별히 달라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관계가 어색해지고 무엇인가 좀 달라진 것 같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운동선수의 예를 들어보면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우리가 해야 되는 것부터 하나하나 잡아가다 보면 관계가 회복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도 별거 아닌 것 때문에 속상하고 다툼이 있을 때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해야 되는 것들을 해나가면 관계가 회복되더라고요. 부모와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것이 안 되면 응용해서 될 수 있는 것들이 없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이 요행과 수법으로 공부하려는 성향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잘 안 되면 빠르게, 빠른 시간에 어떻게 어떤 요행으로 해보려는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요. 그런 아이들보다 차라리 마음부터 다잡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아이들이 훨씬 빠르고 훨씬 정확하게 공부의 궤도에 오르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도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가운데 무엇인가 잘 안 되고 막혀 있을 때 우리는 가장 기본부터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앙의 기본이 무엇입니까? 저는 감히 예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했던 가장 기본된 것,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십계명. 십계명의 원리부터 잘 지켜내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선하는데 또 회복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17장 말씀에서 보면 이제 17장의 마지막 부분인데 다소 뜬금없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9장과 20절 말씀, 19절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평민의 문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야기하는 평민의 문은요, 모든 사람이 다니는 그 문을 지칭하는 것인데, 즉 모든 사람이 다 듣도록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그 문에 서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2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여러분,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안식일에 짐을 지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주님의 날을 기억하라. 주님께서 쉬라고 하는 날에 좀 쉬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하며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강조하셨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되돌아보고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나의 일이 하나님의 일보다 중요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안식일에 짐을 지고 문을 들락날락 거린다는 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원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너무 아무 일도 하지 않으려고 해서 율법적인 행동까지 너무 율법적이게 생활하는 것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어제 안태기 목사님 설교에서도 그랬듯이 문을 열고 닫는 일까지 일이라고 생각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또 음식을 먹는 일까지 그것이 일이라고 생각해서 전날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예루살렘 문을 들락거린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사람에게, 짐을 지고 들락거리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안식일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의 일이 중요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짐을 지고 들락날락 거렸다는 것은요, 머리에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나의 일이 더 중요한 사람이에요. 내 일이 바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쉬라고 했을 때 쉬지 못하고 내 짐을 가지고 내가 할 일을 가지고 예루살렘 문을 들락날락 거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좀 적용해야 되는 부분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요, 예배를 드리면서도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내면서도 내 마음에는 여전히 무엇을 가지고 있다? 나의 짐을 가지고 있지는 아니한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주일을 주일답게 지키지 못하는 거. 주일날요 너무 할 일이 많아요. 예배도 드려야 되고 내 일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어느 순간 조절이 돼요. 나의 일정에 따라서, 나의 바쁨에 따라서 주일의 일들이 조정이 됩니다. 주일에 드리는 예배의 순서가요, 조정이 돼요. 내가 매번 드릴 때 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바쁘면 좀 일찍 드릴 수도 있고, 아침에 일이 있으면 늦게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안 되면 청년부 예배라도 드릴 수 있고, 물론 주일을 지키려는 노력이 정말 좋습니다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내 일 때문에 주일이 자꾸 조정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고 자란 세대, 이것을 보고 자란 세대가 여러분 어떤 것을 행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얘기를 제가 자꾸 해서 죄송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 주일을 지키는 어르신들의 마음가짐은요 달랐습니다. 정말 헌금 하나라도요 빳빳하게 정말 펴서 헌금 드렸습니다. 일주일에 딱 한 번 양복 입는 그 양복 빳빳하게 다려서 예배드리고, 우리 권사님들은 하얀 한복 입고 다 오셨던 그 기억이 납니다. 물론 그런 외형적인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 예배가요, 나의 일들에 치이는 예배가 되었습니다. 나의 바쁨의 순서가 뒤로 밀려지는 예배가 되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를 생각해 보면 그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수고하셨던 그 모습을 보고 온 우리도 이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자란 우리의 자녀 세대는 과연 주일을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하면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의식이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여러분, 안식일에 짐을 지고 다니는 사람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과연 어떤 생각의 짐을 가지고 주일을 지켜내고 있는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너무 바쁩니다. 너무 주일날 할 일이 많아요. 하나님께 예배는 어떻게 보면 예배보다 교회에서 하는 일들이 더 바쁠 때가 너무 더 많은 것 같아요. 교회에서 어떤 봉사 때문에 예배를 등한시하는 경우도 가끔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잘 기억하고 판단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떠나가는 백성들, 하나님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백성들에게 안식일에 짐지고 문을 들락날락 거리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현대어로 다시 이야기하면 이런 말과 같습니다. 주일에 예배부터 잘 지켜라. 예배부터 잘 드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짐을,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습니까? 주일날 하나님만 생각하는 게 옳은 것이 아닙니까? 그것이 기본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왜 내 기도 안 들어주십니까? 하나님 왜 내 자녀들이 예수 잘 안 믿죠? 왜 내 자녀들이 하나님 의지하지 못하고 삽니까? 여러분, 그 슬럼프에 빠졌을 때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내가 예배 드리는 거, 내가 기도하는 거 잘하면요, 자녀들 안 보는 것 같아서 다 보고 있습니다. 나의 신앙이 무너져 내린 것 같으면요, 예배 시간에 예배부터 제대로 드리는 거, 그거 하면 신앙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본기를 잘 지켜낼 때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줄 잘 기억하시고 기본으로 돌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우리 말씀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 24절 그리고 25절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4절 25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면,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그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안식일에 짐을 지지 않고 이 성물을 들지 아니하면 너에게 축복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안식일에 쉬라는 얘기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안식일에 짐을 지지 말라는 얘기가요, 누구를 위한 겁니까? 물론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하는 그 목적이 1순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식일에 짐을 지지 말라는 것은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안식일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하루 종일 일하는 노예들과 쉴 틈 없이 일해야 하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요, 쉼을 주신 겁니다. 쉼. 그 쉼을 통해서 회복을 누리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안식일입니다. 근데 안식일 날 잘 쉬면 복을 주신대요. 어렸을 때요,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몇 가지 요구를 했습니다. 첫째, 인사 잘해라. 인사만 잘해도 나중에 너가 무엇을 하든 성공할 것이다. 어렸을 때 엄청 귀찮았습니다. 교회 가면요, 권사님들, 집사님들한테 인사하는 거 너무 힘들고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소문났어요. 저는요, 제 고향에서 인사 잘하는 어린이였습니다. 지금도 저는 인사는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님들 만나면 인사하고 꼭 안부 묻습니다. 누구는 어떻게 지냅니까? 권사님 건강은 좀 어떠세요? 식사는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뻔한 얘기인 것 같지만 그 얘기 한마디가 가끔은 마음의 위로가 되는 걸 알기에 저는 꼭 여쭤봅니다. 여러분, 이런 아버지의 훈계가요, 나중에 저에게 이득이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말씀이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잘 지키라는 것이 결국 누구에게 좋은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쉴 때 쉬어야요, 그들의 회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짐을 지지 말라는 얘기가 결국은 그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때도 짐을 지고 왔다 갔다 거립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나님께서 시키는 그 원리대로 살아가면 사실 우리에게 좋은 것인데 보너스로 뭘 주시냐? 우리에게 축복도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면 손해볼 거라는 생각을 누가 주느냐? 악한 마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야, 너 교회 방식대로, 말씀의 방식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손해봐, 손해. 너 망하는 길이야. 여러분, 이 생각을 준 것이요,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 때부터 여러분 이 방식대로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너 하나님의 말씀 지키면 너 그 수준으로 살아. 너 그냥 그대로 살아가. 그냥 그 정도로밖에 살아갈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창세기 말씀부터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권고가요, 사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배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일 잘 지켜내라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엄청난 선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뭐 하고 있죠? 그 주일에도 여전히 사람의 생각, 사람의 일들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원리대로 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 엄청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기본을 지켜낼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요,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큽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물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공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원리를 보니까요, 하나님은 한 문으로 축복도 주시고 저주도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요, 그 모든 원리까지 차단하시는 분이더라고요. 하나님께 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마구 주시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스탑이 아니라요, 그 원리, 기본이 되는 것까지 아예 소멸시켜 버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다니는 문을 아예 불태워 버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기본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아예 막혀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다시 재건하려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키라는 그 순종을 잘 할 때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축복이며 축복의 지름길임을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기본적인 이 10가지의 십계명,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원리를 어렵지만 지켜낼 때 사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이 아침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잘 지켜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많은 사랑의 원리를 누리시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가 축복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